Oh my pretty baby, oh my sweetie baby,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안녕하세요 여러분, 곰송이입니다. 저 지난번 하객룩 영상에서 마이크 음질이 너무 구려가지고 제가 마이크를 새로 하나 장만했거든요. 근데 조금 과하게 커요. 그래가지고 보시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도 음질이 불편한 것보다 이게 불편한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바꿔봤으니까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봄 자켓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입기 좋은 아우터 딱 10가지를 소개드리려고 해요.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준비했어 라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레더부터 폴리 코튼, 트위드까지 종류별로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봄 자켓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제 영상 보시고 고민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봄 느낌 내서 봄 자켓은 입고 싶은데 추위 때문에 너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깨알 같은 보온 꿀팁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바로 이 디어리스트의 레더 자켓이에요. 제가 한번 이거 바로 입어볼게요. 이렇게 빈티지한 무드의 bomber 스타일 레더 자켓이에요. 제가 기본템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듯이 올 봄 트렌드는 bomber 스타일의 레더 자켓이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블랙 컬러는 하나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브라운 컬러를 하나 새로 살까 말까 엄청 망설였어요. 왜냐면 브라운이 뭐 제 퍼스널 컬러도 아니고 과연 많이 활용할 수 있을까 엄청 고민하다가 구매했는데 고민한 시간이 너무 아까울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특히 이 디어리스트의 레더 자켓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 브라운 자켓을 여기저기 막 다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첫 번째 아이템으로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메이비메이비 제작 상품 디어리스트 제품인데 디어리스트 옷들을 제가 꽤 많이 소장하고 있지만 디어리스트가 자켓을 특히 너무 잘해요. 제가 예전에 샀던 디어리스트 자켓을 한 3년째 입고 있거든요. 기본 자켓이기도 하지만 퀄리티랑 핏이 너무 괜찮아서 진짜 3년 내내 계속 그 자켓만 찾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자체 제작 상품이긴 하지만 쇼핑몰 제품이어가지고 과연 퀄리티가 괜찮을까 했던 의심들이 있었는데 그런 의심은 이제 없고 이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로 저한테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 자켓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 공군을 위해서 탄생했던 가죽 소재의 항공 자켓이에요. 전체적으로 좀 넉넉한 핏이 정말 예쁘고 이 앞쪽에 플랩 디테일이 진짜 키포인트예요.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비스듬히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윗 단추만 하나 이렇게 딱 잠궈주면 밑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퍼지면서 안쪽에 이너들도 살며시 보이고 자연스럽고 예쁜 핏으로 마무리가 돼요. 이 자켓을 혹시 구매해서 입으실 때는 이렇게 입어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리얼 레더하고 견줘도 될 만큼 되게 리얼 같은 자연스러운 워싱감하고 좀 되게 고급스럽게 윤기가 돌아요. 이 자연스러운 워싱감을 내기 위해서 손으로 하나하나 긁어내는 워싱 기법을 사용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고급지고 자연스러운 워싱이 예쁘게 탄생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는 진짜 가볍거든요. 그리고 무게감은 진짜 가볍고 재질이 되게 유연한 재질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딱딱하거나 불편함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편해요. 블랙보다는 브라운이 이렇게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브라운 자켓도 굉장히 잘 입어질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 두 번째 자켓은 루에브르의 가죽 자켓을 입어봤어요. 기본 블레이저인데 레더 소재여가지고 클래식한데 또 너무 심심하지 않게 좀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자켓이에요. 오늘 저는 이렇게 레이어드 원피스랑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지만 그냥 데님의 심플한 티셔츠랑 같이 매치해도 그냥 뭐 별거 아닌데 조금 멋있게 입어질 수 있는 그런 룩이 완성이 돼요. 엉덩이를 이만큼 덮어주는 하프 기장이에요. 품도 좀 여유로운 편이어서 이 정도면은 소매 길이도 굉장히 적당한 편이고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자연스러운 크랙감이 있거든요. 이게 리얼 레더가 아닌데도 되게 진짜처럼 고급스러운 크랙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더라고요. 이렇게 적당히 오버한 실루엣이라서 안에 이너를 어떻게 입든 간에 좀 편하게 걸쳐줄 수 있는 실루엣이고 가까이서 보면 스티치 디테일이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이 조금 시크한 무드까지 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많이 생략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어가지고 간절기 시즌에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레더 자켓입니다. 저는 비슷한 형태의 자켓 있지만 다른 자켓들과 견주어 봤을 때도 이 자켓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하프 기장에 좀 만만하게 데일리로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자켓, 레더 자켓 찾으신다 하시면은 저는 이 루에브르 자켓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 레더 자켓을 한번 바로 입어볼게요. 이거는 온앤온의 비건 레더 자켓인데 길이감이 앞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살짝 짧은 크롭감의 자켓이에요. 카라 외에는 전체적인 디테일이 많이 축소된 미니멀한 느낌이라 디자인은 심플한데 밑에가 이렇게 싹 퍼지는 그런 디테일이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허리 쪽에 사선으로 절개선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부해 보이는 걸 방지해주고 가슴에 이렇게 페이크 포켓 플랩이 있거든요. 포켓 아니고 그냥 이렇게 뚜껑만 있는 거예요. 이런 디테일들이 미니멀한 자켓이 또 너무 심심하지만 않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소재가 굉장히 유연해요. 그래가지고 막 딱딱하거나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고 진짜 자연스럽고 편하게 입어질 수 있는 마치 가디건처럼 진짜 유연하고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실루엣도 적당히 여유있고 크롭이 과한 크롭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주머니에 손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좀 예쁘죠? 그리고 밑에는 긴 하의든 짧은 하의든 다 잘 어울릴 법한 그런 길이감이어서 저는 여기다가 롱 원피스나 아니면 와이드 팬츠 같이 매치하고 싶더라고요.
이제 다음에는 코튼 폴리 원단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는 제가 벌써 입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오버한 느낌의 tailored 자켓이에요. 이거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도매 브랜드 제품이지만 많은 기성 브랜드들과 작업하는 높은 퀄리티의 공장하고 같이 작업한 그런 자켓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디테일한 tailoring이 되게 고급스럽더라고요. 컬러가 블랙이 아니라 먹색이거든요. 저는 블랙보다 약간 이렇게 어두운 계열, 그레이, 차콜, 베이지 이런 것들이 평소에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이너랑 같이 매치를 했을 때 블랙보다 너무 대비되는 컬러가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느낌이고 분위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자켓이랑 세트로 나오는 슬랙스랑 같이 매치를 해서 셋업으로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되게 보이시하면서 편안해 보이는 여유 있는 무드라서 이 자켓을 입어주실 때는 이렇게 셋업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핏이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어가지고 모던함이 좀 더 돋보이는 것 같고 여유 있고 낙낙한 오버사이즈 핏이지만 막 너무 아빠 자켓 입은 것처럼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편안하면서도 조금 멋있는 실루엣이에요. 이거는 어깨 패드가 있거든요. 근데 어깨 패드가 과하지 않아서 옷을 딱 여유 있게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깨도 흘러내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클래식하면서 담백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질리지 않게 좀 오래오래 입어질 그런 자켓인 것 같습니다. 기본템으로 하나 갖추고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박 자켓을 하나 찾았어요. 이 광택감 좀 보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자켓은 다른 자켓들보다 좀 더 유니크해서 옷을 좀 더 잘 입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체적으로 좀 광택감이 흐르는 새틴 소재의 자켓인데요. 이게 막 과하지가 않아요. 전체적인 톤은 어두운데 오묘하게 잔잔하게 빛나는 게 진짜 매력적인 자켓이에요. 이렇게 소재적인 면에서 조금 유니크하면 어떤 기본템이랑 매치를 해도 되게 은은히 포인트 되는 부분이거든요. 소재를 믹스 매치해가지고 잘 사용하는 것도 옷 잘 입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딱 그런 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하나만 갖추고 있어도 봄 룩을 전반적으로 심심하지 않게 만들어줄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해요. 어깨에는 살짝 얇은 패드가 있거든요. 이런 새틴 소재의 자켓들이 다른 자켓들은 좀 어깨가 처져가지고 좀 전체적인 핏이 안 예뻐 보이는 그런 핏들이 많았는데 요거는 보세요. 어깨가 굉장히 봉긋하지 않아요? 되게 곡선감이 있는 되게 예쁜 쉐입을 유지시켜주게 안에 되게 얇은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어깨가 좀 자신 있어지는 그런 자켓인데 또 이게 또 너무 과하지 않아서 이렇게 전체적인 비율과 실루엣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블루종 스타일 특유의 좀 편안한 톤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면서 넥라인에는 또 이렇게 귀엽게 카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드랍된 형태예요. 밑으로 좀 떨어져 있죠. 이런 디테일들이 넥라인을 더 많이 비춰주면서 목이 좀 더 길어 보이고 얼굴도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풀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하면 좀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인데 안에 화이트 팬츠 all white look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데님이랑 매치해도 그냥 뭐 어디 놀러 가거나 출근하거나 그래도 되는 무난한 듯 포인트 있는 데일리 룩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매트한 소재의 블랙이랑 또 매치하면 컬러는 같은데 약간 소재적인 차이 때문에 매력도가 높아지는 룩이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이 자켓 하나만 갖추고 있으면 분위기 있고 멋있는 룩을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좋은 점은 이게 구김이 잘 안 가더라고요. 사틴 소재에서 구김이 또 많이 가면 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제가 집에서부터 좀 구겨서 스튜디오로 가져왔는데 구김도 하나도 거의 없이 스팀도 그냥 한 번만 쓱 하면 될 정도로 그렇게 구김이 되게 없는 소재고, 또 이렇게 간절기에는 자켓을 입다가 더워질 것 같으면 이런 편한 자켓은 뭐 허리에 묶기도 하고 어깨에 걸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구김이 이렇게 잘 안 간다는 거는 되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자켓은 바로 이 트렌치예요. 트렌치? 좀 지겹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저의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좀 디테일이 다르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어디 없나? 찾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특히 저같이 꾸안꾸 스타일 추구하시는 분들 꾸안꾸 트렌치로 완전 너무너무 좋거든요. 이게 약간 사파리 스타일의 하프 트렌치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트렌치 느낌보다 훨씬 그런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축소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단추도 없고 다 이렇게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거든요. 똑딱이 버튼. 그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고 모든 게 좀 절제된 느낌이죠. 그러고 보면 이번 시즌은 진짜 좀 미니멀이 확실히 트렌드이긴 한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하는 자켓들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의 신상 자켓들에서 좀 디테일들이 많이 축소화된 미니멀한 자켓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런 미니멀한 트렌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코튼 소재인데 되게 밀도가 높다고 해야 되나? 되게 뭔가 꽉꽉 채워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딱딱하거나 불편한 빳빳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유연하면서 그렇게 딱 고밀도, 약간 고시감이 느껴지는 단단함이 있어요. 어깨 패드가 없어도 되게 이렇게 어깨를 예쁘게 딱 어느 정도 라운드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도 살릴 수 있고, 조금 전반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핏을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깃도 사실 이렇게 젖혀서 카라처럼 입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유연하게 딱 떨어뜨리면서 비대칭하게 한쪽으로 쏠리게 입는 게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게 또 자연스러운 멋이 있거든요. 아니면 진짜 추우면 이렇게 하이넥처럼 딱 올려서 입으면 보온감도 챙겨주면서 이런 디테일들이 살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어요. 내려 입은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내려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올려서 입으면 이런 느낌으로 두 가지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저는 컬러는 베이지 그레이 컬러를 선택했는데 네이비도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베이지 그레이? 조금 오묘하다 싶어가지고 또 얼굴도 밝아 보이지 않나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살짝 베이지가 막 텁텁하거나 막 진한 베이지가 아니라 좀 뮤트 톤이에요. 그레이가 약간 섞여서 그런지 되게 뮤트 톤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피부톤에나 다 잘 어울릴 법한 그런 트렌치. 이렇게 저처럼 블랙 팬츠 입고 딱 가방 있잖아요.
이런 가방 무심한 빅 백 하나 어깨에 쓱 걸쳐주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약간 핀터레스트 재질? <laughs> 핀터레스트 느낌처럼 그래서 이렇게 좀 무심한데 시크하게 트렌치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트렌치여가지고 이 자켓은 진짜 꼭 품어야겠다 해서 또 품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최근에 본 트렌치 중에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트렌치예요. 자, 이제 이어서는 다음에는 봄에 빼놓을 수 없는 자켓인 트렌치를 소개드릴게요. 트위드 자켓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드릴 트위드 자켓은 제가 이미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이거 리볼드의 트위드 자켓이에요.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나머지 많이 소개를 드렸지만 이거 자켓 영상에서 이거를 빼놓고 하기에는 조금 서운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디테일하게 다뤄보자 해서 오늘 영상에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약간 부클 조직감의 트위드예요. 이런 조직감은 또 흔하지가 않은데 되게 부클인데 막 두껍거나 텁텁하거나 더운 그런 부클이 아니라 되게 유연하고 얇은 부클 소재여서 약간 수건 같은 재질? 그 수건은 아닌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편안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가디건같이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고 이게 서머 울로 제작됐대요. 그래서 초여름까지 좀 너무 덥지 않은 선에서 그냥 걸쳐주는 용도로 입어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어깨는 살짝 이렇게 패드가 덧대어져 있어서 핏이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핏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에 셔츠나 블라우스 막 이렇게 구김이 걱정되는 옷들도 좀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근데 사실 이 자켓은 컬러가 다 하지 않았나 싶어요. 정말 쿨 톤 분들 센스 있게 꾸안꾸로 예쁜 느낌을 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얼굴을 누구보다 예쁘게 밝혀주기 때문에 쿨 톤 분들한테는 진짜 꼭 필수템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쿨 톤 분들은 요거 아이템 하나만 되니까 되게 예뻐 보이고 싶은 날 입고 싶은 자켓으로 딱 요거 하나면 됩니다. 진짜 강추. 그리고 다음 자켓인데요. 제가 사랑하는 파운더스는 모든 영상에서 한 제품씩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추구하는 무드이자 제가 사랑하는 브랜드인데 이거는 파운더스 특유의 느낌이 나는 좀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의 트위드예요. 컬러는 블랙하고 소라 컬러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 블랙은 약간 여기 라인에 흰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대비되는 컬러가 너무 강해 보이고 좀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을 밝혀줄 수 있는 소라 컬러가 저한테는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이 컬러를 선택했어요. 이 자켓은 자켓 자체로 좀 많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화려한 느낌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너는 최대한 심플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꾹꾹꾹 입다 보면 공주풍이 될 수가 있거든요. 소매는 좀 정통 트위드 느낌이 나게 짤막한 느낌이 있어요. 너무 긴 소매가 아니고 살짝 이렇게 팔을 구부렸을 때 이렇게 손목 정도가 우아하게 보이는 그런 라인이라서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시계 보이는 그런 느낌 알죠? 그래서 우아한 그런 핏으로 정통 트위드 느낌이 좀 강해요. 조금 요거를 그래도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저처럼 이렇게 화이트 팬츠, 티셔츠랑 화이트 팬츠 같이 매치해 주셔도 되고 밝은 컬러의 데님 혹은 뭐 부츠컷 데님 이렇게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결혼식 가실 때는 블랙 원피스나 뭐 슬랙스류랑 같이 매치하면 또 포멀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예쁘게 입어주실 수 있을 거예요. 짠! 다음은 38 커먼커먼의 트위드 자켓이에요. 이거는 미니멀한 트위드의 대표적인 디자인 같아요. 그래서 딱 군더더기 없는 딱 그냥 기본 심플한 그런 핏인데 전체적인 느낌이 어디 하나 튀지 않고 정말 딱 미니멀리즘 그 자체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진짜 어떤 룩에도 다 잘 어울리는 기본 자켓이고 디테일이 좀 과하고 오글거리는 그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트위드 자켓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멀리서 봤을 때는 이렇게 티나진 않지만 가까이서 보면 은은하게 펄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은은하게 좀 뭔가 얼굴이나 룩을 좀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무드가 있어요. 그리고 단추는 또 최대한 디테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광으로 제작됐고 이런 디테일들이 미니멀함을 좀 더 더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켓은 이렇게 넥라인이 답답하지 않게 적당히 쇄골 라인이 보이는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넥 파임이 살짝 있는 이런 이너랑 매치했을 때 가장 예쁘게 목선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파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고 비율도 좋아 보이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냥 딱 스탠다드 핏이긴 한데 팔이나 품이 되게 답답하지 않고 막 조이는 느낌이 없어서 움직이기나 활동하기 좀 편한 편이고 그래서 좀 이렇게 팬츠랑 같이 입었을 때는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고 또 스커트나 슬랙스랑 매치하면 또 되게 갑자기 또 포멀한 느낌이 되거든요. 두루두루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무난한 자켓이에요. 무난한 트위드 자켓 찾으신다 하시면은 저는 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노카라의 브이넥 스타일의 트위드 자켓이에요. 네이비 컬러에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서 흰색 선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이 시선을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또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단추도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black and white 그런 느낌을 갖췄는데 절개 라인이나 포켓같이 이렇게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지만 카라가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절제된 매력을 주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핏은 좀 클래식한데 소매통이 살짝 넓거든요. 그래서 좀 자켓이 입체감이 있는 그런 핏이에요. 좀 더 트렌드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갖추고 뭔가 입는 것보다는 캐주얼하게 데님이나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자켓일 것 같고 슬림 핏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엄청 여유로운 편도 아니어서 그냥 스탠다드 핏으로 입기 좋은 자켓이에요. 무난한 자켓보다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디테일이 들어가도 괜찮다 하시면은 이런 트위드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10가지의 봄 자켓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정말 각 제품마다 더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너무 많았지만 10가지를 모두 한정된 시간 안에 소개해드려야 되니까 제가 많이 축약하고 축약했어요. 다 정말 저의 취향으로 꽉꽉 채운 자켓들이라 자신 있게 소개해드렸거든요. 봄 자켓 뭐 살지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저의 영상 보시고 제품 한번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꿀팁이 있는데 우리나라 일교차가 정말 심하잖아요. 아침 저녁에는 춥고 낮에는 좀 덥고 이런 날씨들이 앞으로 몇 달간 좀 지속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봄옷을 벌써 좀 입고 나가고 싶은데 일교차 때문에 좀 추울 것 같다.
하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이 초경량 패딩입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입는 게 아니에요. 좀 요거는 요런 자켓보다는 품이 여유로운 이게 트렌치 같은 그런 자켓을 입어줘야 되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먼저 초경량 자켓을 입어주세요.
그 다음에 좀 품이 큰 그런 자켓을 입어주셔야 돼요. 너무 품이 작으면 막 몸에서 끼니까. 요런 트렌치 자켓 있잖아요. 그냥 입으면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너무 룩이 망가지고 좀 못생겼잖아요. 별로 안 이쁘잖아요. 근데 요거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여기서 꿀팁이에요. 이 뒤로 요 단추 있잖아요. 저는 지금 스냅 단추가 있는 그런 초경량 패딩을 입었는데 이 단추를 이렇게 뒤로 넘겨서 등 뒤에서 마지막 단추쯤을 하나 잠궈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앞에서는 되게 깔끔하게 초경량 패딩의 흔적을 감춰주면서 이렇게 팔부터 등까지 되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입어주시면 정말 티 안 나게 <laughs> 따뜻하게 봄 자켓을 입으실 수가 있어요. 이 방법 진짜 엄청나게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은 그냥 자켓을 냅다 두 개 다 입어버리는 거예요. 요즘 트렌드는 레이어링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자켓을 두 개 레이어링해도 전혀 이상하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예뻐요. 그냥 이렇게 그날 입고 싶은 자켓 하나 짧은 거? 살짝 짧아야 돼. 약간 이렇게 딱 맞는 스탠다드 핏에 이런 자켓을 하나 안에 입어주시고 그 위에다가 자켓을 하나 더 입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안에 마치 가디건을 입은 것 마냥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냥 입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추울 때는 자켓 두 개 레이어링해도 되게 예쁘고 오히려 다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자켓 두 개 레이어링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봄 자켓 추천부터 봄 날씨에 자켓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꿀팁까지 알차게 준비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